사도 바울이 이제 계속해서 고린도 교회를 찾아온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면서 그 사람들이 했던 행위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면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그것이 얼마나 잘못된 일이고 너희들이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피해를 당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나는 그렇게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이제 오늘의 본문에서는 계속해서 자랑에 대한 이야기가 나타나요. 무슨 말이냐면은 당시에 거짓 교사들이 고린도 교회에 찾아와서 자기 자랑을 많이 일삼았어요. 그들이 하는 자랑들은 무엇이었냐면은 일단 첫째는 자기들이 먼 곳에서 왔다. 먼 곳에서 여기까지 와줬으니, 우리같이 대단한 사람들이 와줬으니 일단 고마워해라. 그거 첫 번째 하나와, 자기들이 얼마나 눈에 띄는 은사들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지, 그 얼마나 그것을 잘 써먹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방언들을 여러 가지를 할 줄 알았고, 그들의 말에 따르자면 다양한 것을 볼 수 있고, 사람들을 고칠 수 있고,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했단 말이죠. 그리고 자기들이 더 많이 알고 있다. 너희들을 지나쳐왔던 다른 교사들보다, 바울을 비롯한 모든 다른 교사들보다 우리가 더 많이 알고 있고, 우리가 더 많이 알고 있으니 우리 말이 더 중요하고 우리 말을 더 믿어야 한다 라고 하면서 잘못된 복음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있었죠. 그리고 그것에 혹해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많이 넘어갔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 일단 첫째는 자랑은 다 부질없는 거라는 거예요. 바울의 베이스는, 지금 오늘 본문에서의 바울의 베이스는 그겁니다. 자랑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이 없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 16절에서 나를 어리석은 사람으로 생각하지 말아주라. 그런데 한 번만, 이번 한 번은 내가 한번 너희들이 그렇게 많이 그 가짜 교사들로부터 들어왔던 것처럼 나도 한번 자랑을 해볼 테니 그냥 한번 들어봐 달라. 그냥 나를 정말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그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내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너희들이 생각한다면 그래 좋아. 이번 한 번만 그거를 참고해서 용납하고 내 얘기를 한번 들어봐 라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계속 이제 진행을 해요. 그래서 17절에서도 한 번 더 부가적으로 설명하기를 어리석음에 빠져서 자랑하기를 이렇게 장담한 사람처럼, 그것이 이제 거짓 교사들이죠. 그들처럼 나도 한번 정말 어리석지만 어리석은 말을 한번 해볼게. 그 이야기를 상당히 길게 해요. 그걸 이제 21절까지 그 이야기를 계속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는 지금 이 하고 있는 이야기가, 아, 내가 이제 이야기를 해야 돼 말아야 돼 라는 생각이 계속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17절 전반부에서 얘기한 것처럼 주님의 지시를 따라하는 말이 아니다. 이건 주님의 뜻이 아니다. 자랑하는 것 자체가 주님의 뜻이 아닌데 그냥 너희가 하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얘기들을 듣고 있으니까 내가 굳이 굳이 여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 하면서 20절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19절부터 어지간히도 너희들은 슬기로운 사람이라서 참 어리석은 사람들도 잘도 용납해주고 받아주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너희들을 종으로 부리고 잡아먹고 골려도 약보아도 뺨을 때려도 참 가만히 있구나 라고 좀 돌려서 얘기를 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거짓 교사들이 고린도 교회에 찾아와서 그렇게 자기 자랑을 열심히 해대서 자기 스스로를 높인 다음에 이 과정을 통해서 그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이용해 먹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어떻게 다 참아주고 있냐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야, 너희들 당하고 있는 거야. 그들이 너희들 이용해 먹고 있어. 라고 이제 돌려서 이제 얌전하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자랑이라는 것에 익숙하지 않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제 동서양을 막론하고, 뭐 동양에서는 예전부터 우리나라는 뭐 유교 문화권에 속하기도 하지만, 서양에서도 이제 기독교가 개신교, 기독교가 이제 많이 퍼져나가면서 자랑하는 것, 스스로를 자랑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이제 터부시했어요. 당시에 이 그리스 로마 사회를 살아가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었냐면은 자랑이 제일 좋은 거예요. 자랑이 좋은 거예요. 왜 자랑이 좋느냐? 이 사람들은 내세가 없거든요. 죽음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리스 로마 신화를 보면은 그 그리스 로마의 신들이 현세를 살아가는 사람들과 동떨어져 있는 그런 신이 아니잖아요. 같은 세계를 공유하면서, 그러니까 올림푸스 산에 올라가면 그 신들이 있다. 그들이 가끔씩 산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뭐 이런저런 일들을 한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영웅처럼 행동을 하고 영웅의 삶을 살아가면 그 사람이 신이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그리스 로마의 신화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그 당시에 그리스 로마 사회의 사람들은 뭐가 최고였냐면은 내가 여기서 나의 업적들을 잔뜩 쌓고 나의 영광을 잔뜩 쌓아서 그래서 불멸의 존재가 되는 거야. 신이 되는 거야. 그게 최우선 혹은 자신의 가장 이상향 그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자랑이 당연히 일인 거죠. 사실 로마의 아우구스투스 황제도 업적록이라는 걸 써요. 그 업적록에 보면은 내가 무슨 어디 가서 어떤 전쟁에서 승리했고 무엇을 지었고 국민 뭐 백성들에게 뭘 해줬고 자기 자랑을 쭉 써요. 그게 당시의 관례예요. 그게 최고로 미덕이 있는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랑에 어떻게 보면 좀 익숙한 상황이었죠. 거짓 사도들도 마찬가지였고 심지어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성전에 올라가서 하는 일이 자기가 종교적으로 얼마나 뛰어난 사람인지에 대해서 읊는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 시장통에 서서도 기도를 큰 목소리로 하잖아요. 내가 얼마나 십일조를 이번 주에 했고, 내가 얼마나 말씀을 암송을 했고, 내가 얼마나 깨끗하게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자랑하는 게 당시에는 일상적인 일들이었다라는 거예요.
그 일상적인 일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그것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아니냐? 왜 아니냐? 일단 첫째로 사도 바울이 언급하고 있는 것은 가짜 교사들이 그런 것들을 빌미로 해서 교회 교인들을 이용해 먹었다. 아까 20절에서 얘기를 했다시피 바로 그런 것들이 이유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도 자신의 자랑을, 자랑인지는 모르겠으나 자신의 자랑을 이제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22절부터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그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이냐? 나도 마찬가지야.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이야? 나도 마찬가지야. 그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니? 나도 마찬가지야. 이 핏줄에 대한 얘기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자랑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그 가짜 교사들이나 나나 다를 바가 없다. 공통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이것에 대해서 자랑하고 있는데 나도 그런 것들 똑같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혈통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신이 유대인이라는 것, 정통 유대인이라는 것을 강조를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당시에 우리가 이미 구약에서도 그렇게 이미 나타났다시피 구원은, 메시아는 유대인으로부터 나온다라는 것을 유대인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었고, 그 유대인들 중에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도 당연히 알고 있었고, 사도들도 역시 그것에 기초해서 예수님을 증거하고 교회가 생겨나고 이방인 출신 그리스도인들도 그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으로서 내가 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이 상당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런 거 갖고 주장하느냐, 자랑하느냐, 나도 마찬가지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사도 바울이 별로 그렇게 많은 비중을 둬서 자랑하진 않아요. 이건 다 어찌 보면 사도 바울이 자신이 선택해서 유대인으로 태어난 건 아니니까요. 태어나 보니까 유대인이었던 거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나도 그만한 자격은 충분히 된다라고 일단 간략하게 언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23절부터 사도 바울의 자랑은 이 가짜 교사들의, 가짜 사도들의 자랑과 전혀 다릅니다. 뭐라고 자랑하느냐? 내가 수고도 더 많이 했고, 감옥도 더 많이 갔다 왔고, 매도 더 많이 맞았고, 여러 번 죽을 뻔했고, 근데 그것에 대해 이제 구체적으로 다시 언급하죠. 내가 39번씩을 몇 번을 맞았냐? 5번이나 맞았다. 채찍으로도 3번 맞았다. 예전에 그 Passion of Christ 영화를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채찍으로 맞는 것은 이게 우리가 알다시피 채찍이 그냥 생긴 채찍이 당시에는 아니었잖아요. 이 가죽끈 하나하나에 다 이 쇳덩어리들이 다 달려있는 거예요. 채찍으로 3번 맞았다는 것은 정말 죽을 고비를 3번 넘겼다는 거예요.
돌로 맞기도 했고, 돌로 맞은 것도 제가 예전에 미국에서 이슬람 문화권에서 이제 좀 너무 극보수주의, 근본주의적인 이슬람 마을에서 한 여인이 돌에 맞는 사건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는데, 돌에 맞는다, 돌에 맞는다, 우리가 그냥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스데반 집사가 그것 때문에 순교했다는 것을 알고 있고 하니까 그냥 대충 지나가는데 늘 읽었던 본문이라서 끔찍해요. 돌로 맞으면 100% 죽어요. 100% 죽어요. 사도 바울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안 죽은 거예요. 돌로 맞은 것도 한 번 있고 파선을 당한 것도 세 번이고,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이미 파선 당한 거 한 번의 사건 알아요. 근데 그것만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파선을 당한 것도 세 번이고, 반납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를 떠다녔다라는 것도 떠다녔다 한 번이고, 다니는 동안 매번 위험에 노출되어 살았는데 강물, 강도, 동족, 이방인, 도시, 광야, 바다, 거짓 형제, 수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추위에 떨고 헐벗었다. 27절까지 그러한 자신이 겪어왔던 이 모든 이야기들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그것을 자랑으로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랑이라는 타이틀에서 이것을 언급을 한다는 얘기예요. 거짓 사도들이 자랑하는 거 아까 뭐였다고 그랬죠? 자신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많이 알고 있고 더 남들보다 뛰어나고, 특히 바울보다 뛰어나고 바울보다 할 줄 아는 것도 많고 바울보다 말도 잘하고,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진짜 메시지가 진짜 메시지인 거고 너희는 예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율법을 더 소중히 지켜야 되고 그런 것들을 자랑했잖아요. 바울의 자랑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걸 도대체 편지를 읽는 사람들이 이것을 자랑으로 보겠냐는 거예요. 이렇게 받아들이겠죠. 이걸 이제 가서 편지를 들고 간 사람이 가서 대독을 해주면은, 아, 그럼 하지 말지 그랬어. <laughs> 그렇게 아팠으면, 그렇게 위험했으면 하지 말지 그랬어. 왜 자꾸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사실 우리도 사실 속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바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사역을 놓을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다시 얘기를 할 건데, 이들이 이 바울과 가짜 사도들이 자랑하는 것이 전혀, 전혀 다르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바울은 무엇까지 자랑하냐면 30절에 꼭 자랑을 해야 한다고 하면 난 내 약점들을 자랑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32절 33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다마스쿠스, 즉 다메섹에서 총리가 나를 잡으려고 할 때, 잡으려고 이제 성을 다 이제 둘러싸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교우들이 나를 광주리에 담아 성벽의 창문으로 내려주어서 나는 그 손에서 벗어났습니다. 이 32절 33절이 상당히 맥락 없이 들어간 것처럼 우리가 읽기 쉬운데, 당시의 상황을 알면은, 배경을 알면은 좀 이해가 돼요. 이게 무슨 뭐에 빗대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은, 로마 군인들이 전쟁에 나가서 가장 큰 무공을 쌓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요, 제일 먼저 성벽에 올라가는 거예요. 어떤 성을 이제 공성을 할 때 제일 먼저 성벽에 기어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딱 자리를 잡고 다른 군인들이 다 올라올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 그게 최고로 치는 무공이었어요. 이거면은 거의 뭐 삶이 바뀌는, 그 뒤에 삶, 물론 전쟁에서 살아남아야 하긴 했겠지만 최고의 무공이에요. 자랑할 거리죠. 평생에 자랑할 거리죠. 자녀들한테도 후손들 대대로 다 할 수 있는 자랑거리예요. 사도 바울은 뭘 얘기합니까? 자기가 어떻게 성에서 도망쳤는지에 대해 얘기를 해요. 완전히 반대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누가 가장 먼저 성에 올라탈 것이냐, 누가 가장 먼저 성을 함락시키는데 도움을 줄 것이냐를 자랑하는데, 사도 바울은 나는 정말로 가장 먼저 도망쳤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성에서. 그것을 빗대어서 이것이 자기의 약점이기 때문에 굳이 이걸 자랑을 하는 겁니다. 방식이 달라요. 생각이 달라요. 이것도 이제 어쨌든 사도 바울은 본인이 겪은 어려움인 거죠. 본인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와중에 도망간 것에 대해서도 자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 이 안에서 우리가 봐야 될 한 가지 키워드는 바로 권위라는 겁니다. 권위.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갖고 있는 부여받은 권한이 있고 권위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헌법에 보장되어 있죠. 기본권이라는 것이. 뿐만이 아니라 그런 기본권을 제외하고서도 우리는 각자의 어떤 삶 속에서의 사회적인 위치나 사람들 사이의 관계를 속에서 일정 정도 부여받은 권위들이 있고 권한들이 다 있다라는 겁니다. 당시의 거짓 교사들은 어떤 식으로 권위를 쟁취했냐면 자신의 어떤 갖고 있는 것들을 자랑함으로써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권위를 요구했어요. 우리들은 이만큼 잘났고 너희들을 위해서 저 먼 곳에 여기까지 왔으며 우리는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고 너희들한테 가르쳐줄 수 있는 게 많기 때문에 너희들은 나에게 권위를 줘야 돼. 너희들은 내 말에 복종해야 돼. 너희들은 내 말을 잘 들어야 돼. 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그렇게 쟁취한 권위를 가지고 그들을 이용해 먹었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돈을 걷어내고 그들의 수고를 일부러 걷어내고 그들을 이용해 먹었다는 거예요. 거기서 이용해서 거기서 그럼 너희들 나를 위해서 추천서도 써줘. 근데 거기서 받은 추천서를 가지고 또 다른 동네 가서 사봐, 고린도 교회 사람 나를 위해서 추천서도 써줬어. 이렇게 해서 또 자랑하는 거예요.
그들은 갖고 있는 그 쟁취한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사용했어요. 자신의 사리사욕을 위해서, 욕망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쟁취하는 것이냐, 권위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권위와 권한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지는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자녀에 대한 권세를 부여받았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우리가 쟁취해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사도 바울이 사도가 된 이유는, 근거는 자신이 사도로서의 권위를 받게 됐다라고 설명을 모든 편지에서 하면서 어떻게 얘기하면, 내가 하나님한테 쫄랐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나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서 내가 그것을 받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기가 쟁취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교인들에게 권위를 받을 때도 너희들 나한테 잘 보여야 돼?가 아니라 바울이 복음을, 진짜 복음을 증거하고 그 증거한 대로 살아가니까 교인들이 아, 바울은 진짜구나. 진짜 교사고 진짜 사도구나. 그는 진짜 사도구나. 라고 그의 권위를 인정해주고 그에게 권위를 부여해준 거예요. 즉 권위는 두 군데서 오는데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부여받는 거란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부여받았어요. 그리고 그 받은 그 부여된 권위를 어떻게 사용했느냐? 자신의 메시지를 공격하는 사람들이 공격하지 못하도록 자신이 전하는 메시지에 힘을 더욱 실어주기 위해서 무엇을 전했죠? 늘 복음을 전했잖아요. 자신의 어떤 명령이나 너희들 나한테 잘해야 돼, 자신의 사리사욕에 대한 메시지를 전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 복음을 늘 전하면서 그 복음의 근거를 자신의 사도의 권위에 대해서 호소해서 그 복음을 증거하게 돼요. 거짓 교사와는 완전히 상반된 모습이죠. 어떠한 방법으로든 나에게 찾아온 권위를 사용하는 방식, 그것을 대하는 태도가 거짓 교사들과 사도 바울은 전혀 달랐다는 겁니다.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사리사욕을 위해서 그들은 이 모든 것들이 도구가 됐던 거예요. 권위도 도구가 되었고 자신이 전하는 그 가짜 복음조차도 도구가 되었고 다 그 목적은 자신의 사리사욕에 가 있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목적은 오직 하나, 하나님의 영광, 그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 거기에만 있었다는 거예요.
자신이 부여받은 모든 권한과 권위를 거기에 사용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사도 바울이 이런 이야기들을 자랑하느냐? 거짓 교사들은 이런 자랑을 통해서 권위를 얻어내려고 했고, 사도 바울은 이렇게 자랑을 함으로써 이 자신의 약함과 자신이 고생했던 것, 핍박받던 것들을 자랑함으로써 무엇을 증거하느냐? 나의 사역이 그만큼 신실했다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그럼 하지 말지 그랬어라는 말을 완벽히 잠재울 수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런 것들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부여받은 그 사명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명이 먼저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권위를 부여하셨고 난 그것에 반응하기 위해서 이러한 것들이 나를 찾아와서 나를 괴롭힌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오히려 자랑으로 여기고, 왜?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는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계속하겠다. 그게 사도 바울이 이 목록을 자신이 지금까지 받았던 모든 핍박과 고생들에 대한 목록을 하나하나 나열하는 이유가 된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고생들을 겪고 오면서 이것들이 고생이라고 생각하기 힘들었던 이유 중 하나 또 한 가지가 뭐였냐면은 28절, 29절에 그 밖의 것은 제쳐놓고서라도 모든 교회를 염려하는 염려가 날마다 내 마음을 누르고 있습니다. 내가 매를 맞더라도 그것보다 더 내 마음이 아픈 것은 교회가 가짜 사도들 손에 놀아나는 것이 더 내 마음이 아프다라는 거예요. 누가 그 잘못된 이야기 때문에 약해지면 나도 약해지지 않겠느냐. 누가 그러한 가짜 이야기에 넘어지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않겠느냐. 그게 더 아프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신이 채찍 맞은 것이 아픈 것이 아니라 가짜에 넘어가는 이 교인들이 아프다라는 거예요. 그게 제일 걱정이 된다. 이것이 거짓말이 아니라는 것은 31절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 바울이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이유는 바울은 자신이 얼마나 사랑받는 사람인지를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로마서에 그렇게 쓰잖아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심으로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 사건을 볼 때마다 가슴속 깊숙이 확인되는 거예요. 계속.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우리가 사랑받는다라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을 주나요? 나의 가족이, 나의 친구가, 누군가 나를 깊이 사랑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큰 원동력이 돼요.
부모님, 여기 부모님들 계시는데 자녀가 사랑하는 눈빛으로 우리를 쳐다보면 그게 얼마나 내 삶에 큰 힘이 됩니까? 부모님이 나를 사랑한다면. 그런데 사도 바울은 날마다 날마다 그 사건을 기억할 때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크게 깨닫는 거예요. 그게 큰 증거가 돼서 너무나도 확신이 돼서 이런 어려움들은 전혀 어려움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이겨내면서까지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2000년이 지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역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 중 한 사람도 사실은 사도 바울과 같은 사역자라고 얘기하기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역시 바울을 닮아야 될 필요성이 분명히 있는데, 우리가 사역자든 그렇지 않든 우리는 각자의 삶 속에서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부여받은 권위가 있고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할 것이냐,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대로 겸손하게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주어진 권한을 내가 활용함으로써 오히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나의 명예가 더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더 수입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방법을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찾아내야 한다는 겁니다. 몰라요, 당장은. 당장은 모를 수 있어요. 나에게 어떤 권한과 권위가 있는지 모를 수도 있고, 있다 하더라도 어떻게 사용해야 그게 하나님 원하시는 건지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고민해야 돼요. 그래서 기독교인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계속 고민해야 되거든요. 무엇이 하나님 말씀에 맞는 것인가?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 것인가? 계속 고민해야 되거든요. 말씀을 통해서 계속 알아 나가야 되거든요. 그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그것이 그 어떠한 어려움들이 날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게 바울의 원동력이 됐어요. 바울의 원동력은 바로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은 그 권위와 또한 아까 말씀드린 확증된 사랑, 그것이 바울을 움직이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원동력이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똑같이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확증된 사랑과 우리에게 주신 권위가 여전히 우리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면서 말씀 앞에서 똑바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혼란스러운 이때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기준이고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부여받은 권한을 말씀대로 사용하시는, 그래서 참된 지혜 있는 성도들이, 그래서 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